안녕하세요. 저는 책빵소를 운영하고 있는 오윤정입니다. 책빵소는 이제 원주에 있는 독립서점으로 지금은 2년 조금 넘었는데 독립출판물 위주로 취급하는 서점이고, 그래서 책빵소에 오시면은 일반 서점에서 보실 수 없는 그런 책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독립서점이니까 독립출판물 위주로 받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읽었을 때 괜찮은 책, 그리고 제가 소개하기가 좀 수월한 책 위주로 받고 있어요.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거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라고 네이버랑 연계된 건데, 여기 책방에 있는 책들을 똑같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주문이 들어오면은 바로 포장을 해서 보내는 거고, 보통 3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제가 추천한 책은 이거 지금 사랑하는 나에게라는 에세이인데, 제가 이 작가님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그 작가님 문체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다행히도 여기 책방에서도 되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게 4차 입고거든요. 아무래도 제목 자체가 지금 사랑하는 나에게 내가 지금 있는 모습을 사랑하자, 나를 인정하자 이런 내용이 많이 담겨있는 책이어가지고 요즘 사람들한테 좀 많이 닿는 것 같습니다. 심야책방 하반기에 선정이 돼가지고 하고 있는데, 심야책방은 이제 8월부터 11월까지 가장 마지막 주 금요일 날 이제 5시 이후에 심야책방을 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동네에 있는 책방에서 문화 공간을 살려가지고 좀 동네 시민들한테 문화적으로 다가가자 이런 취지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프로그램을 다 기획을 해서 그 프로그램에 맞는 거를 마지막 주 금요일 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달에는 이제 원주 작가님이 이제 글쓰기 모임을 하셨고, 그냥 소소하게 이 책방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요. <laughs> 네, 원주 독립서점 책빵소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